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5월 공매도 비율 상위 코스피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5월 한 달 동안 코스피에서 공매도 비율이 많은 종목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루에 거래량이 나오잖아요. 거래량이 나오면은 하루에 예를 들면 100만 주가 거래됐다. 100만 주 중에 공매도가 그게 매매량에 얼만큼 포지션이 들어갔냐, 그 전체 매매량의 공매도가 얼마나 비중이 들어갔냐, 그거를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달 동안 공매도 가장 많은 종목들, 공매도 비율 상위 종목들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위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한 달 기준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공매도 비율 가장 높은 데는 휠라홀딩스가 되겠습니다. 공매도가 전체 매매량의 31.48%였습니다. 2위는 동원산업 29.75%, 3위는 아모레퍼시픽 21.58%, 4위는 SK네트웍스 19.99%, 5위는 삼성생명이고요. 19.94%, 자, 6위는 두산퓨얼셀이죠. 19.54%, 7위는 코스맥스이고 18.75%이고요. 8위는 한샘이고 18.64%, 9위는 삼성화재이고 18.41%, 10위는 신세계인터내셔널이고요. 18.26%, 11위는 SK스퀘어이고요. 18.02%, 12위는 SKC이고요. 17.46%, 13위는 미래에셋증권이고 17.42%, 14위는 넷마블이고요. 17.33%, 15위는 HMM이고요. 17.06%입니다. 자, 여기서 빨간색이 들어간 종목들 같은 경우는 대차거래와 똑같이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은 어떤가요? 공매도를 쳐가지고 우리가 지금 바닥을 했는데, 아, 이건 바닥이야. 그랬는데 바닥을 이탈한다. 그럼 지하 1층이 되죠. 아, 여긴 괜찮겠지. 그 다음에 또 떨어져. 지하 2층, 지하 3층, 지하 4층까지. 계속 떨어뜨리는 게 공매도의 공격 스타일입니다. 고점에 있는 종목을 공매도가 잘못 공격했다가는, 잘못하면은 주가가 쭉쭉쭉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겠습니까? 예, 하염없이 손해가 커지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는 대부분 보면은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을 공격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공매도에, 그러니까 전체 매매량 중에 공매도가 차지하는 포지션이거든요. 몇 퍼센트가 공매도 비율이냐, 그거를 나타내는 순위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볼까요? 자, 보시면은 잠시만요. 예. 보시면은 자, 1위가 휠라홀딩스가 되겠습니다. 자, 휠라홀딩스가 공매도가 차지하는 비중이 31.48%입니다. 예, 상당히 높죠. 예, 전체 거래량 중에 10개 중에 3개가 공매도예요. 7개는 그냥 진짜 매도이고 10개 중에 3개는 공매도입니다. 예, 공매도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공격을 받았는데 그래도 고점인 상황이네요. 이 잘못하게 되면 공매도 잘못하게 되면 고점 있는 종목 잘못하면은 예, 손해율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죠. 잘못하면은 이게 예를 들자면은 25,000원대, 28,000원대, 예, 28,000원에 매도를 하고 잘못하면은 40,000원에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그게 공매도 잘못하면 손해 엄청 크죠. 공매도는 반대로 하잖아요. 예, 먼저 매도를 하고 나중에 되사는 걸, 그걸 이제 숏커버링 얘기하잖아요. 예, 그래서 공매도가 바닥권에 있을 때 조심해야 한다는 게 추가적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공매도의 공격은 조금 더 그 점에 대해서는 예, 조금 더 안정적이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1위이고요. 휠라홀딩스가 전체 매매량 중에 공매도가 31.48%였습니다. 자, 공매도 비율 2위. 자, 코스피이고요. 동원산업이 29.75%입니다. 예, 동원산업 하면은 참치겠죠. 참치. 아무래도 이제 일본에서 오염수를 배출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일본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죠? 예, 참치회죠. 참치회. 일본 사람들 가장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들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예, 참치로 된 거를 회로, 물론 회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참치 어떻습니까? 예, 참치 통조림을 해가지고 요리를 많이 해 먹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동원산업 참치 관련돼 가지고 조금 있는데, 현재 지지대를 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지지대하고 위에 있습니다. 자, 약 한 44,000, 45,000원 되네요. 45,000원에 지지를 확인했던 구간입니다. 첫 번째 지지를 한번 확인했죠. 자, 두 번째 지지를 확인했고요. 자, 세 번째 지지를 확인했습니다. 자, 네 번째도 지지를 받았어요. 근데 이번에 다섯 번째 지지를 받을지 모르겠어요. 현재는 지지를 이탈했습니다. 이탈했기 때문에 공매도가 지금 29.75%로서 코스피에서 2위거든요. 그래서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도 있고 추가적으로 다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설 수도 있지만은 조심해야겠죠. 예, 공매도 비중이, 공매도가 전체 거래량 중에 공매도가 차지하는 비율이 낮으면은 공매도의 공격을 안 받는다 생각하지만은 현재 29.75%면은 공매도의 공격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9.75%로서 공매도 비율 2위가 되겠습니다. 코스피에서. 자, 코스피에서 공매도 비율 상위 3위가 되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이고요. 21.58%가 됐습니다. 21.58%가 공매도 비중입니다. 자, 보시면은, 자, 추세선을 몇 개 제가 그려놨죠. 예, 보시면은, 자, 12만 3천원대 한번 지지를 확인했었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11만 3천원대 한번 지지를 확인했는데, 전부 이탈해 버렸습니다. 자, 이때 한번 지지를 받았었죠. 그리고 쭉 올라왔다가 한번 또 지지를 받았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갔다가 세 번째 지지를 받았고, 네 번째 만에 지지를 받지 못했네요. 예, 그러면서 지지를 못 받고 흘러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는 거죠. 자, 아모레퍼시픽은 공매도 비율 코스피의 3위가 되겠습니다. 21.58%입니다. 이거는 꼭 공매도가 추가적으로 계속 온다는 보장보다는 조심하라고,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아모레퍼시픽, 자, 공매도 비율 상위 3위가 되겠습니다. 21.58%이고요. 자, 공매도 비율, 코스피에서 공매도 비율 상위 4위가 되겠습니다. SK네트웍스이고요. 19.99%입니다. 와, 이건 상당히 위에 고점이 있네요. 예, 고점에 있기 때문에 공매도가 잘못하면은, 자, 저점에 팔고 고점에 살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으면 잘못하면은, 예, 공매도가 잘못 들어간 것 같아요. SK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19.99%이지만은 이게 공매도가 잘못하면은 여기서 살 수가 있습니다. 5,000원에서 신고가인데 5,000원을 많이 돌파하게 되면은 잘못하면 6,000원, 7,000원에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얼마에 팔한다? 뭐 3,000원, 4,000원. 예, 3,000원, 4,000원대에 팔고 6,000원, 7,000원대 팔 수가 있어요. 잘못하면은 예, 공매도가 상당히 힘들어질 수 있어요. 예, SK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공매도의 비중이 높긴 하지만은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매도 비율 상위 코스피에서 5위가 되겠습니다. 자, 5위 삼성생명이고요. 19.94%가 공매도 비중이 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자, 추세적으로 상승했다가 지금 이제 상승 추세를 하락 추세로 하고 다시 상승 전환했다가 상승 추세를 이끌지 못하고 좀 내려왔네요. 그렇지만 현재 박스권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61,000원에서 약간 68,000원 정도 구간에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매도 비율 상위 코스피에서 삼성생명 5위가 되겠습니다. 자, 코스피의 공매도 비율 상위 6위가 됐습니다. 두산 퓨얼셀이고요. 자, 두산 퓨얼셀 같은 경우는 자, 볼까요? 두산 퓨얼셀이 현재 지지를, 자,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자, 요 구간의 지지를 확인하는 거죠. 자, 29,000원 되네요. 첫 번째 지지를 받았고요. 자, 두 번째 지지를 받고, 자, 세 번째 지지를 받고, 네 번째는 이탈했네요. 그리고 쭉 올렸다가 다시 첫 번째 지지를 받고, 두 번째 지지를 받고, 지금은 조금 더 그 위쪽에 있네요. 예, 아무튼 두산 퓨얼셀은 현재 공매도 비율 상위 6위가 되겠습니다. 19.54%입니다. 현재는 공매도에 적극적인 공격을 받고 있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피의 공매도 비율 상위 7위가 됐습니다. 코스맥스이고요. 18.75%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매도는 저점에 있을 때 조심하라고 했죠. 예, 고점에 있을 때는 공매도가 잘못하면은 큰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현재 박스권에 움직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만원에서 7만 1,000원에서 8만 6천원 구간이네요. 요거 박스권에 움직이고 있고, 현재는 공매도에 염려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공매도 비중 7위가 되고요. 아무튼 잘못하면 공매도가 손해가 커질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피의 공매도 비율 상위 8위가 됐습니다. 한섬이고요. 18.64%가 되겠습니다. 염려스러운 종목이 나왔죠? 예. 자, 여기입니다. 24,000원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첫 번째 지지를 받았고, 두 번째 지지를 받았고, 세 번째 지지를 받았고, 네 번째 지지 받고, 자, 다섯 번째 지지 받았는데 여섯 번째 만에 이탈해 버렸습니다. 예. 조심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꼭 이 종목이 공매도가 추가적으로 하락으로 미끌고 내려갈 수 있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조심하라는 의미로 말씀드린 겁니다. 이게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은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공매도의 공격으로 인해서 현재 주가가 좀 떨어지고 있다. 그건 알고 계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코스피의 공매도 비율 상위 9위가 됐습니다. 삼성화재가 되겠고요. 좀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좀 빠른 시간으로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화재인데 고점에 위치해 있죠. 예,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추세적으로 하나, 자, 둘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공매도 비율이 높긴 하지만은 공매도가 잘못하면 된통 당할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신세계 인터내셔널. 자, 10위가 되겠습니다. 10위 신세계 인터내셔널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 종목도 좀 안타까워요. 자, 여기죠. 자, 23,000원대. 23,000원대 처음에 지지를 받았죠. 그리고 두 번째 지지를 받았고, 자, 세 번째 지지 받고, 자, 네 번째 지지 받는데 다섯 번째 만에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는 현재 이 구간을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계속 지금 줄줄 흘러내리고 있죠. 예, 지금 공매도의 공격을 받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이고요. 예, 전체 매매 비중 중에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공매도 비율이 18.26%입니다. 예, 다소 이렇게 안타깝습니다. 자, 공매도 비율 상위 코스피에서 11위 SK스퀘어가 되겠습니다. 매매 비중이 18.02%인데요. 예, 지금 상당히 괜찮죠. 이 종목은 공매도가 잘못하면 당할 수가 있습니다. 공매도라 해서 무조건 이익 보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추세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 종목은 괜찮습니다. SK스퀘어이고요. 공매도 비율 11위가 되겠습니다. 자, 12위는 SKC이고 17.46%입니다. 자, 이게 박스권 한번 보시죠. 예, 11만 5천원에서 8만 6천원대 요 박스권이거든요. 요 구간에 지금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은 공매도의 공격이 좀 더 강할 수 있다. 예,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1위였고요. SKC 17.46%였습니다. 자, 12위는 SKC였고요. 13위가 미래에셋 증권이 되겠습니다. 매매 비중이, 공매도 비중이 17.42%, 전체 매매량 중에 공매도가 차지하는 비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7.33%이고요. 자, 이렇게 지금 보이는 거죠. 이렇게 지금 구간에 있는데 현재 박스권에 있습니다. 박스권을 지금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공매도의 비율은 높긴 하지만은 공매도의 적극적인 공격은 지금 받고 있지는 않다. 괜찮습니다. 자, 공매도 비율 14위가 되겠습니다. 넷마블이고요. 17.33%가 되겠습니다. 자, 추세적으로 그리게 되면은 추세적으로 이렇게 추세적으로 상승 추세는 이탈한 상황입니다. 이탈한 상황이라서 조심하셔야겠지만은 약간 55,000원 정도 되네요. 여기 지금 지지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아까 계속 말씀드렸죠. 잘못하면 이탈하게 되면은 다시 돌아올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요때 한번 지지를 받았고요. 요때 두 번 지지를 받았습니다. 요때 세 번은 지지를 받았고, 요번에 네 번째 위치입니다. 네 번째 지지를 받고 다시 돌아설지는 확인해야 되고, 혹시 지지를 못 받게 되면은 조심하라고 당부를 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공매도 비율, 코스피 공매도 비율 15위 HMM이고요. 17.06%입니다. HMM. 상당히 공매도의 비중이 17%밖에 안 되지만은 현재 그 저점 구간을 또 확인하고 있습니다. 저점 구간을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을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도 만약 지지를 50일 신저가를 하향 이탈하게 되면은 또 언제 다시 돌아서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조심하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꼭 공매도의 공격을 받는다, 공격받아가지고 더 쭉쭉 떨어질 수 있다, 그런 의미는 아니고 조심하라는 의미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상 5월 공매도 비율 상위 종목 코스피 종목이었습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고요. 제가 분석한 내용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